아파트 이사 오니까 좋아? 응? 좋아요?
좋아요.
응.
좋아요. 나오는데?
아빠, 아빠 우리 딸만 따라가고 있는데?
그래? 할아버지 집인데?
이거 <laughs> 어디 가? 방향을 틀어. 여기 맞아요? 저, 저쪽이겠지?
여기 아니네.
어.
여기, 여기 아니네.
<laughs> 우리 마트 가고 있어요.
마트 가서,
오늘은 일요일인데 갈 데도 없고.
그래서 마트 가서, 어,
마트 가서 뭐 사요?
베이킹 재료들 사요. 베이킹 믹스.
베이킹 믹스.
응. 뭐, 뭐를 만들지 아직 모르고. 응.
우리 집에 원래 오븐 같은 게 없었는데 아파트로 이사 오니까 오븐이 있어요.
양파 오븐이랑 비슷한 오븐인데 그래도 오븐은 맞잖아.
네, 그래서 쿠키랑 뭐지 또 뭐지?
쿠키랑 머핀이랑 파운드 케이크도 만들 수 있으면 만들 거예요.
머핀. 무슨 케이크요?
파운드 케이크요.
파운드 케이크? 여기가 우리 동네에 있는 마트예요. 농수산물 공판장.
여기 엄청 커가지고 뭐가 많아요.
통닭 한 마리가 엄청 많아가지고 우리 가족이 다 먹을 수 있어요. 여기 양동 통닭 추천. 피자는 방문 포장은 오천 원 할인이라는 거. 딱 사람도 없는 게 호주 같지 않아? 호주 마트 들어가는 것 같지 않아?
좀 그러네.
네, 들어갈게요.
이거는 믹스부터 믹스.
자, 우리 장을 좀 봅시다.
여기 찰떡 믹스 있고, 여기 있다, 여기. 머핀 믹스도 있고, 케찰빵, 브라우니, 쿠키는 없네? 호떡, 식빵, 옥수수, 쿠키 있다, 쿠키.
쿠키, 초코칩 쿠키.
응. 아니, 어떤 거 살 거예요?
우선은
응. 어떤 거 살 거예요?
우선은 머핀이랑
머핀, 머핀 믹스. 얘는 얼마니? 머핀 사천삼백오십 원.
팬케이크는 없나요? 어, 팬케이크 있네요.
팬케이크 어디 있어요?
저희 팬케이크 있어요.
핫케이크?
팬케이크 팬케이크인데요.
핫케이크 근데 오븐으로 하는 거야? 이거 오븐으로 하는 게 아닌데?
아니, 이건 계란빵.
응?
계란빵.
이거 오븐이 아니잖아, 오븐이. 계란빵? 아, 계란빵이, 계란빵 할 때 못 사는 거라 그랬어, 엄마가?
계란이랑 팬케이크.
팬케이크 믹스. 이거, 어, 이거랑 팬케이크 믹스. 그 다음에 초코칩. 쿠키, 초코칩 쿠키. 됐어. 자, 토핑 뭐 샀어요?
이거를 초코틴틴. 이거는 요거는 이렇게 네, 제 생각에 머핀이 이렇게 동그랗게 있으면은 이렇게 비스듬히 여기다 이렇게 붓고, 네, 요거 믹스는 믹스는 머핀 이렇게 쭉 하고 뿌려줄 거예요.
초코틴틴? 아, 꽂아놓는 거. 뿌려주는 거. 오케이, 알았어요. 갈게요.
스프링클처럼.
오케이.
어떻게 만들 건지 설명 좀 해줘봐요. 이거 뭐뭐 필요해?
어, 우선은 계란 두 개랑 식용유, 우유, 그리고 이 수댕 반죽그릇 이렇게 생긴 거 아무거나, 그리고 거품기를 써야 되는데 그냥 네, 섞어주실, 젓가락 섞어주실 거고, 그다음에 베이킹컵, 베이킹컵 그냥 계량기 그런 거고, 유산지, 유선자 준비해 주시면 돼요.
음. 거품기는 아빠가 섞어줄게요. 거품기가 없으니까.
지금 뭐예요?
지금, 지금 머핀 틀에다가 기름 바르고 있어요.
아, 기름 바르는 거야?
네, 기름 좀, 이거 실리콘 틀이라 기름종이 딱히 필요 없거든요.
음, 기름을 발라야 잘 떨어지는구나.
좀 기름을 바르. 예, 혹시 모르니까.
아니, 잘 만들었어요?
예, 다 만들었어요.
오, 과자로 토핑을 올렸네.
만들어볼게요. 우와, 세상에 비주얼 죽이는데?
우와.
엄청난데?
근데 머핀이 몇 개가 좀 쓰러졌어.
아, 뜨거워.
뜨거워, 조심해.
응.
머핀이 다 쓰러지긴 했는데 그래도 뭐 괜찮은데?
우와, 이거 봐. 대박.
비주, 어, 그 생각했, 이게 익은 거, 익은 거야.
비주얼, 비주얼 극강.
들리는 것 같다, 근데?
응?
뭔가 들린 푸딩이다.
들린 거도? 어, 그러네.
어, 들렸어.
어, 뭐지?
다시 한 번 더.
다시.
안 했어.
푸딩이다, 푸딩.
예. 한 번 더. <laughs> 어, 분명 백팔십 도에 몇 분, 아, 양이 많아, 아주.